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위쪽에 ardentoas 선수, 아래쪽에 sosaa 선수입니다. 자, 일단 진화박쥐 먼저 보여주면서 스타트해주는 ardentoas 선수. 자, 반응해주지 않았어요. 일단은 선패가 가볍진 않은 것 같아요, sosaa 선수는. 리프까지 보여줍니다.
Future King over here.
자, 리프 쪽으로 피닉스를 꺼내주면서 이러면 다리 쪽에서 힘싸움을 해줄 가능성이 좀 있어요. 근데 스킬까지 써주면서 확실히 지켜주고 바바통. 아, 고블린 나오긴 했는데 늦으면서 리프를 지켜주긴 했어요. 하지만 엘릭서를 크게 무리해줄 이유는 없을 턴이네요. 체력이 다 빠졌죠. 자, 볼러로 기사 잡아주면서 다시 한번 또 천천히 갑니다. 일단 sosaa 선수는 일자 볼번 쪽 가능성도 있어 보이고요. 자, 일단은 낚시꾼 번개를 쓰면서 낚시꾼은 잘라줬고 박쥐 한번 다시 한번 사이클 돌립니다. 이러면은 다음에 진화 박쥐까지 가능한 턴이 나오죠. 자, 리프까지 진짜 세게 들어갔어요. 엘릭서 많이 없는데 정확히 이용해줬죠. 번개 무리한 턴을 확실하게 이용해준 ardentoas 선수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다 잘랐죠? 3엘릭서로 막을 방법 없습니다. 이거 이제 2엘릭서 왼쪽 깨집니다. 자, 이러면 중요한 거는 이제 맞아주면서 수비도 안 돼요. 왼쪽 엘릭서 뽑아야 돼서 지금 엘릭서를 또 유리하게 가져가 줄 수 있는 ardentoas 선수예요. 그 말은 변수를 내기도 굉장히 어렵다는 거죠. 심지어 공격적으로 한번 더 들어옵니다. 그래서 토네이도까지 뽑아줬고요. 자, 마지막 카드는 일자일 걸로 생각이 되고, 야, 진짜 세게 세게 잘 들어가고 있죠.
자, 뒤에서부터 왼쪽 사이드로 일자로 한번 각을 한번 봐주는 모습이고, 자고를 냈습니다. 일자랑 같은 방향으로 수비를 하면서 뒷라인도 커버해주는 느낌인 것 같은데 왼쪽에 세게 들어오는 공격, 볼러가 없는 상황에서의 수비 어떤 식으로 이루어질지 보겠습니다. 일단은 진화기사 땡겨주는데 일단 어쨌든 수비는 잘 됐어요. 오른쪽으로 진화기사 땡겨줬고 볼러까지 쓰고 안쪽에서 데미지가 크게 허용이 될 것 같진 않죠. 2479. 일자 다시 한번 들어옵니다. 자, 볼러로 타워 같이 맞을 각만 안 나오면 될 것 같은데 들어가요. 아, 근데 잘 잘랐습니다. 좋아요. 박쥐 활용 잘해줬고 붙긴 했지만 리틀 프린스까지 사용해주면서 아, 변수를 만들기에는 시간이 좀 짧았네요. 자, 이렇게 첫 경기 ardentoas 선수가 1승 먼저 가져가 주는 모습이에요. 제 예상대로 과연 ardentoas 선수가 이번 매치업에서 이겨줄지 지켜보도록 합시다. 일단 처음에 라이트 선수 예측했는데 에어서퍼 선수가 이겨서 저는 첫 예측부터 틀리긴 했지만 근데 그거는 사실 90% 유저분들이 다 틀렸을 것이다. 나머지 역배 10%만 맞췄을 것이며. 예. 두 번째 경기 시작하고요. sosaa 선수는 일단 리플을 사용을 안 했습니다. 아까 기사 일자 볼번을 썼기 때문에 이번에는 진화 아처를 준비해줬네요. 능광까지. 오, 능광 서로 능광을 사용해줍니다. 탱커 자리는 능광이다. 그러면서 왼쪽 아처는 해골로 수비해주는데 중요한 건 진화 해골이 아닙니다. 그리고 진화 아처, 서로 진화 아처네요. 광부 나와주고요. 첫 경기에서 토네가 있을 소스가 아니었기 때문에 이거 수비, 아, 한 대 맞았어요. 자, 뒤에서부터 아처 다시 한번 사이클 돌려주고 서로 두 번째 아처 사이클입니다. 계속 순환해주면서 들어와요. 와, 광부로 계속 서로 누적들을 넣어주는 모습이죠. 이제 토네가 없는 걸 알기 때문에 뒤쪽으로 광부 던져주는 모습이었고요. 야, 이거 해돌 데미지 들어가는 거 아프거든요. 진화아처로 수비가 잘 됩니다. 하지만 동누적들의 진화아처 잘리기까지. 이러면 진화아처 쓴 턴 왼쪽에 누적들까지 같이 받은 거라 이건 sosaa 선수 입장에서는 굉장히 기분 나쁜 독이었죠. 일단 광돌독으로 계속 주도권 쥐고 세게 세게 들어가 주고 있는 ardentoas 선수. 두 번째 경기도 굉장히 주도권 잡고 유리하게 스타트 해주고 있습니다. 광부는 오른쪽으로 보내주고요. 진화 아처로 수비해주는 거, 와, 수비 잘 됐고 이건 오른쪽에 독 누적들 들어가더라도 왼쪽 세게 들어올 수 있어요. 진화 아처 살려서. 이번 턴 독까지 써주면서 누적딜 넣고 진화 아처 쪽 견제하는 건 어쩔 수 없으니 오히려 그쪽으로 엘릭서 빠지면은 독 활용해서 그냥 광부 넣어주고 누적딜까지만 넣겠다는 그림이죠. 그러면서 또 안쪽에서 수비 잘 됐고 오른쪽에 독까지 쓰면서 들어오지만 이것도 충분히 수비가 될 각입니다. 통나무. 자, 600 정도의 차이인데 사실 광동 미러전이라고 한다면 굉장히 까다로운 게 어쨌든 조금씩 계속 때려서 누적들을 쌓아야 되는 매치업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좀 차이가 나기 시작해버리면은 역전이 그렇게 쉽게 되는 매치업은 사실 아니죠. 그래서 실수를 단 하나도 하지 않는다고 한다면 이대로 게임이 계속 꾸준히 흘러갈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일단 폭타로 위치 잘 맞춰주면서 수비는 성공을 했어요. 하지만 계속 광독이 들어오고 있는 거기 때문에 누적딜은 너무 아프죠. 다시 한번 1000 차이. 계속 이득을 굴려야 하는데 결코 쉽지가 않아요. 아, 폭탄타워로도 위치 맞춰주면서 이건 아처랑 고블린으로 왼쪽도 수비까지 해주는데 579. 진화아처로 안쪽에서 천천히 수비해주고요. 변수 없이 1200까지밖에 안 맞았습니다. 이렇게 되면 sosaa 선수 이번 턴 진짜 수비 잘해야 돼요. 폭타 쓰고 독까지 쓴 다음에 천천히 광부 넣어주겠죠. 진화아처가 어차피 엘릭서 빼줄 거 아니까. 그러면서 진화아처로 엘릭서 빼고 광부 들어가게 된다면 이번 턴에 독각이 나왔죠. 159. 이번에 독 돌면 끝납니다. 이번 턴에 어떻게든 들어가서 끝내야 되는데 1207은 광독이 잡기에는 체력이 너무 많습니다. 한 턴에 끝낼 정도의 체력이 아니죠. 사실 독 돌면서 마무리가 되네요. 이렇게 ardentoas 선수가 2대0으로 sosaa 선수를 잡아줍니다. 와, 광부를 메인으로 한 덱 미러전이 많이 나오는데 또 ardentoas 선수 아, 깔끔하네요. 예측대로 ardentoas 선수가 또 2대0으로 잡아줍니다.